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이곳 신문로 회관은 천구백구십구 년 견지동 회관을 떠나 새롭게 개관한 이후 한국 축구 역사의 중심지였습니다. 수많은 대표팀 선발 발표, 감독 취임식, 월드컵 명단 확정 등 다양한 감정이 교차한 장소였죠. 한국 축구와 관련된 모든 업무가 이곳에서 이뤄졌으며 특히 전 국민을 하나로 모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도 이 신문로 회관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월드컵의 뜨거운 열기, K리그의 성장, 여자 축구와 아마추어 축구의 확대까지 한국 축구의 모든 역동적인 움직임은 언제나 신문로 축구회관에서 시작되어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각종 대회의 운영과 전략 수립, 선수 선발부터 지도자와 심판회의에 이르기까지 모든 축구 업무가 이 회관에서 이뤄졌고 이를 통해 한국 축구의 발전이 가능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사무 공간을 넘어 대한민국 축구의 심장과도 같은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곳을 떠나야 할 때입니다. 천안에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가 들어서면서 대한축구협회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지난 이십육 년의 기록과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정리하며 각자 책상 위와 사무실 구석구석을 마지막으로 훑어봅니다. 트럭에 실린 박스들은 단순한 짐이 아니라 한국 축구 역사의 무게이자 이십육 년이라는 시간입니다.
And I'm right here if you just need to cry. Come, lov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Been some time since you fixed me. I'll never forget your time. Right.
전 직원들이 천안으로 출근하는 디데이인 구월 십구일을 앞두고 하루 전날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는 분주한 손길로 가득합니다. 내일 모든 직원들이 원활히 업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짐 옮기기와 셋업 작업이 한창입니다. 사무실 공간도 다양한 작업들이 진행 중입니다. 아직 직원들은 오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천안은 활기찬 기운이 돌고 있습니다. 임직원들은 천안으로 출근하며 한국 축구의 또 다른 역사를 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비가 완료되면 대표팀도 이곳에서 훈련하고 공식 개관식도 개최됩니다. 천안에서 한국 축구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됩니다.
최첨단 훈련시설과 넓은 공간, 더 많은 가능성과 꿈이 담긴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는 메인 스타디움과 다목적 실내 축구장 등 총 열한 면의 축구장과 다양한 생활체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 규모는 사십칠만 제곱미터로 파주 엔에프씨의 네 배에 이릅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이십육 년간의 신문로 시대를 뒤로하고 이제 천안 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 이곳에서 한국 축구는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까요?
I know if I need it, you'll always believe my eyes. Crying on my pillow, rain, rain, go away. Rain, rain, go away.